안녕하세요. 넘버투 황지원입니다. 자, 오늘은 강남의 핫한 오피스텔 르피에드입니다. 한번 보실까요? 자, 르피에드 지금 오피스텔 지금 모델하우스 다녀왔는데요. 외관이 정말 훌륭하더라고요. 자, 지하 칠 층부터 지상 어, 십구 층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아, 지금, 어, 지상 삼 층까지는 어, 입주민들을 위한 어, 상가 및 이렇게 커뮤니티 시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한번 그 모습을 보겠습니다. 자, 입주민들을 위한 이렇게 시설이 다 되어 있고요. 아침 조식 서비스를 또 진행을 합니다. 어, 바로 최석희 셰프가 매일 아침 와서 조식을 입주민들을 위해서 준비한다고 하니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죠. 시행사에서 이 년간 총 오억 원을 지원해서 이 컨시어지 서비스를 활성화를 돕는다고 한, 하네요. 정말 놀랍죠? 자, 지금 이 시설을 좀 보고 있고요. 아주 자, 여기가 바로 그, 어, 상가 모습이고요. 얘가 바로 그 창고입니다. 개인 창고가 다 주어진다고 합니다. 자, 모델하우스의 모이, 모이, 아, 모습이고요. 두 가지 타입을 다녀왔습니다. 아, 첫 번째는 인터커넥트 투를 지금 보여드리고요. 자, 인터커넥트는 원룸이 다 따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. 들어가면 거실이 나옵니다. 주방을 지나서 거실이 나오고요. 어, 꽤 넓고 열세 평이 조금 넘습니다. 자, 주방 가구와 이런 구성되어 있는 가구들이 모두 이탈리아 명품으로, 어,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아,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자, 방문은 언제나, 언제든지 환영하니까, 어, 꼭 방문하셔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면, 어, 좋을 것 같아요. 자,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, 어, 더, 어, 개방감이 있고요. 자, 안에 들어가면은 바로 이렇게, 어, 세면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금 세면, 어, 그 다음에 여기는 네, 자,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변기와 샤워 시설이, 어, 구성이 되어 있고 굉장히 깔끔하고, 어, 이렇게 대리석으로 모두 다 되어 있습니다. 네. 자, 이쪽 가면은 여기가 바로 다, 어, 바로 드레스룸입니다. 하나하나 제가 다 열어봤고요. 어, 그 넓이가 굉장히 넉넉해서 옷이 좀 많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마지막에 여기 부분은 더 넓어서 골프백이나 더 큰 가방을 넣을 수도 있겠더라고요. 자, 바로 옆에는요, 이렇게 세탁기와 건조기가 구성이 되어 있어서 잘 감춰져 있고요.
그리고 바로 또 주방이 이쪽 건너편에 있습니다. 아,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바로 이 주방인데요. 음, 주방이 어느 정도 좀 이렇게 가려져 있으면서 또 거실도 볼 수 있고요. 카페 같은 느낌, 약간 바텐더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. 자, 이번에는 스튜, 스튜디오 타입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지금 안 보이잖아요. 여기를 이렇게 열면 그 옆에는 이제 주방이 되어 있고요. 닫혀있는 부분을 열면은 냉장고가 나옵니다. 네, 세면대와 드레스룸 구성은 좀 비슷하고요. 어, 지금 아홉 평이 좀 안 되는 사이즈인데 굉장히 아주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어, 정말 넓게 아주 고급스럽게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매물 정보 보겠습니다. 자, 르피에드 강남이고요. 오피스텔입니다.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는 거 잘 아시죠? 원룸과 원룸 거실, 그 투룸도 있습니다. 자, 총 백사십 호실로 되어 있고요. 어, 크기는 아홉 평부터 열다섯 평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. 지금 펜트하우스 두 개는 지금 다 마감이 계약이 되어 있고요. 어, 지금 구성되어 있는 요 구조들도, 어, 몇 개 남지가 않았습니다. 아, 입주는 이십삼 년 십일월이고요. 지하 칠 층부터 지상 십구 층까지네요. 자, 위치입니다. 위치가 정말 핫하, 핫합니다. 자, 강남역에서 거의 한 삼 분 거리밖에 되지는 않고요. 삼성타운 바로 옆에, 그리고 롯데칠성부지 개발 아시죠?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어, 그래서, 어, 향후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기대가 큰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어떠셨어요? 네, 좋은 정보 되셨나요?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